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봤어 방금? 내가 말했지, 선제공격. 롤팬더 최기라. 아 제발 이번에 안 끊기길 바랄게. 아니 이게 선제공격 그레이브즈가 뭔가 좋을 것 같단 말이지. 얍.
처치했습니다.
자, 야, 오, 아, 바로 찍고 다시 들어왔어? 아 얘들아 고마워. 이렇게 렉 걸려도 다시 들어와줘서. 지금은 선제공격 그레이브즈 연구 중입니다. 오, 나 왜 이렇게 세? 개센데? Let's get it 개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Let's get it.
적에게 당했습니다.
얘는 뭐 안 오네요? 아비.
적 더블 킬.
다시 켜는 사람이 힘들지 우리는 클릭 한 번이면 되는걸. 아유 또 말도 이쁘게 하네 우리 파라비. 그냥 마음씨도 파래버려. 고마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 선제공격 좋은데? Let's get it인데? 아, 뭔가 그 때릴 때 촥 소리 나는 게 약간 느낌이 있어. 인정? 아 뉴킹이 형 왔어? 아 또 와줘서 고마워. 때릴 때 촥 소리가 들어가는 거 보니까 이게 시간이 지나야 알 것 같아. 약간 한 번에 녹이는 거 좋을 것 같은데?
얍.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좋아요. 자, 여기 살짝 숨어 있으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망가요. 아잉 아이. 일로 와. 싸워볼게요. 찹. 선제 공격. 선제. 아, 공격. 아, 선제 없고 튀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Good. 야, 세다, 세. 완전 센데? 농담 1도 없이?
더블 킬.
이건 유충 바로 뛸게요. 뭐야 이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뭐야, 왜 가서 자살해줘. 6분의 1코면 좀 빠르다. 그치? 아니 이게 6분의 1코면 빠른 거 아닌가? 3kill 먹어도 1코 안 나오지 않나? 나오나?
제압되었습니다.
정확히 모르겠는데 돈이 좀 빨리 쌓이는 것 같긴 한데 이게 보사까지 들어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좋아 보이는데? 이게 선제가 돈 준 다음에 그 뭐야, 데미지도 세지고 Q에다가 뭐시기 뭐냐 이거 스킬에도 적용되고. 한번 해보자. 끝까지 해볼게요 일단. 세나 일로 올 것 같은데? 존나 센데? 아니 개센데? 농담 1도 안 섞고? 방금? 방금 얼마 주는지 어떻게 나와? 어디 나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안 보이지?
더블 킬.
<laughs> 저걸 차이 저걸 차이 야이야호. 데미지 그냥 살벌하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걸 왜 못 잡아? 나 선공인데.
제압되었습니다.
야, 이거 성공 개세다 그냥. 못 잡음 해버렸는데 잡아버렸잖아. 데미지 그냥 지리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세? 존나 세, 존나 세?
처치했습니다.
존나 세죠? 인정? 존나 세, 진짜로. 진심 이거 약 파는 게 아니라 다음 판 성공 이거 한 번 더 해봐야겠다. 이거 한 판으로는 안 될 것 같고. 이러면 아무무 괴롭히러 갈만하지 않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요러면 개꿀이요? 얼마 모았어? 24만이요. 돈 모으기 쏠쏠. 뭐야, 탑을 갔다고? 야, 이러면 블루 들어가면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적에게 당했습니다.
맞아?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더블 킬.
Good. 가나스카면서 그라가스한테 가요. 찹! 찹!
학살 중입니다.
선제 공격! 선제 없고 튀어! Nice. Let's get it! 아, 없네. 유충 먹고. 아, 니네가 이거 먹으라며.
적이 학살 중입니다.
니가 이거 처먹으라며, 이.
존나 찍어 나도 ping. 피해. 피해 망상. 드리블. Dribble of legend. Dribble of legend. 드리블 드리블. Let's get it 드리블. 일로 가. 포탑 한 대만 맞아. 두 대까지 맞아도 돼. Let's get it. Dribble of legend. Let's get it. 팬더님 덕분에 브론즈에서 실버 2 올렸어요. 완전 alright KT. 딱 한 다음에 안 보이지? 깍꿍 딱 레케케
제압되었습니다.
뒤로 살짝 빠져주면서 여기서 선제 공격 딱 터뜨려주면서 라키라키라 이런 식으로 느낌 있잖아. 자, 이렐리아 리그 오브 레전더리 평타, 아 평타, 아 let's get it 평타, 아 평타, 이런 식으로 선제 공격 그레이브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세라핀이랑 1대1 뜨면은 이기겠지? 자, 가볼게요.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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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찹, 동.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선제 공격. 뒤질래? 자, 갑니다. Let's get it. 이 새끼들 박아버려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새끼야, 다 보고 있어 임마. Q 한번 싹 갈겨주면서 평타 쳐주고 뒤로 살짝 빠지면서 평타 쳐주고 let's get it 꿍 평타 쳐주고, 자 여기서 또 평타 쳐주고 Q 평타 쳐주고 평타 쳐주고 컨트롤 비트 주세요. 이런 식으로. 뭐야 이거 한 번에 역전? 역전 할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피차기 nice. 뒤로 살짝 해서 안 보이지 까꿍 딱 해주면서 뒤로 살짝 빠져주면서 렌즈 돌려주면서 그라가스 뒤에 숨어. 뚱돼지 뒤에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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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그렇지. 숨어 숨어 더 숨어. 넘어가. 평타 치면서 평타 치면서 수면 걸려주고. 그렇지. 이런 식으로 컨트롤 하는 거야.
뭐? 이게 뭐야 이거. 딱딱! 아프지? 아프지마 도도도도자보 아살라발라이쿰 아사와디카 헬로 봉주루 봉주루 아프지마 도도도도자보 아살라발라이쿰. 일로와. 피하고 딱 벽 쪽에다 쓰면서 평타 치고 칸나새끼 칸나새끼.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이거 주포 있었으면 다 잡았다. 인정? 자, 여기서 꼬리 살짝 흔들게요. 꼬리 살짝 흔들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느낌으로 Let's get it. 다 예측한 겁니다. 진짜로. Q. 자, 여기서 진짜 이 딸피의 유혹. 진짜 나 너무 잡고 싶을 거야 이거. 왜? 나 강타 왜? 나 강타 잘 썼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봤어 방금? 내가 말했지. 선제공격. 아, 이거 선제공격이라서 진짜 원콤 되는 거라니까. 내가 그거 많이 해봐서 알아. 이거 봐. 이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니 이게 딜이 세다니까 이게? 이템이면 저렇게 안 나와. 원콤 안 나와 진짜로. 방어 가면 원콤 안 나올걸?